그래서 각변환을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인 3분의 2파이라는 것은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떤 거? 사인 파이에서 마이너스 3분의 파이를 빼는 거랑 똑같아요. 그쵸? 그럼 파이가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서 파이까지인데 마이너스 3분의 파이면은 이쪽으로 간 거죠. 지금 몇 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이죠. 자, 우리가 부호 먼저 결정해야 돼. 이 사인 2사분면 플러스죠. 그 다음에 이거 분모에 2가 없죠. 그쵸?
사인.
그러면 다시 사인으로 갈 거고 거기에서 3분의 파이라고 쓰면 된다겠죠. 그래서 사인 3분의 파이 몇 도입니까? 60도입니까? 사인 3분의 2분의 루트 3이네요.
네.
이거 값이 얼마? 2분의 루트 3. 이게 첫 번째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탄젠트 6분의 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탄젠트 6분의 파이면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파이 마이너스.
그쵸?
네.
탄젠트 어디까지야? 여기 파이까지 갔다가 마이너스면은
네, 어디로 가요?
아니, 이렇게 파이, 파이, 파이. 이렇게 갔다가 마이너스면 이쪽으로 가야 되죠. 그쵸?
네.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마이너스.
탄젠트 2사분면 마이너스일 거고, 탄젠트라고 쓸 거고, 6분의 파이야. 탄젠트 6분의 파이, 루트 3인가요?
3분의 3분의
30도니까 루트 3분의 1이네요. 그쵸?
네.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그쵸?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요. 여기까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다. 자, 덧셈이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얘는 어떻게 쓰냐면 마이너스 3분의 3, 4, 12, 3, 4 이렇게 쓸 거고, 마이너스 여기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를 하나 더 해주면 돼요.
네.
그쵸?
네.
그러면 얘는 코사인 3, 4 마이너스 4파이라고 갈 거고 마이너스 3분의 파이입니다. 그쵸? 어쨌든 4파이를 갖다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2파이 이렇게 여기 있는 거죠 지금. 그쵸?
네.
여기서 다시 이만큼 간 거니까 몇 사분면이야?
4,
4사분면 얼싸안고 플러스죠. 그쵸? 그리고 짝수니까 얘가 짝수니까 플러스 코사인으로 가야 되죠. 그쵸? 그 다음에 3분의 파이를 가야 됩니다. 코사인 3분의 파이, 코사인 60도 2분의 1 되나요?
네.
그래서 여기 값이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젠트 뭐라고 쓸까요? 4, 파이 마이너스 4분의 2라고 4분의 파이라고 쓰면 되나?
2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아니요.
파이 마이너스.
4분의 2파이, 그치?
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짝수네요. 그쵸? 그러면 탄젠트 부호부터 결정한다 그랬죠? 여기 있다고 하면 되겠네요. 2파이니까, 그쵸?
네.
여기네요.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 탄젠트 4사분면 음수죠. 그쵸?
네.
탄젠트 4분의 파이가 되겠죠. 4분의 파이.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라고 쓰면 되나요? 아, 1이에요. 1, 1. 미안합니다.
아, 네.
탄젠트가 1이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네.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것도 2분의 1이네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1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겠네요.